싸라잉 넘어가셨네.
아, 싸라잉 좋지. 싸라잉 잘해.
잘하지. 팀 좋다는데?
좋긴 개뿔이 좋니. 어머, 어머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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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밑에. 중길 쪽에 되게 많아요.
골로 갈 뻔.
Nice, nice. Nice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
뒤, 뒤! 자.
아, 칼치기.
아, 나 형님.
칼치기야.
모빈 형님. 그 다섯 판 중에 한 판만 자살하시고 찍으시면 될 것 같은데? 딱 한 판만. 그거 한 판 것만 분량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 예. 알겠습니다, 형님. 형님께서 편집을 하시니까.
아, 나 칼치기네.
나도 칼칙인데, 진짜. <laughs> 미쳐버리겠네.
아.
어딨지? A올?
오메, 몇 피.
아, A 골방 작서, 다 몰려있는데?
와, 이 사람들 올 치는데?
네, 뭉친다, 지금. 울베 있을 것 같은데? 아, 울베래.
에헤.
A차 밑에, A차 밑에.
A 하나. A 설대에서 적배로.
Nice.
예. 바로, 아,
들켰다. 세 명.
오, nice.
시차가 딸려, 시차가.
뒤,
Nice. 한 명만 더.
Nice.
자.
Oh yeah.
아, 나 칼치기야.
아, 고출 대박.
야, 너 되게 잘한다.
나? 나 원래 잘하잖아.
어. 어?
고칠이. 루나 말고 고칠이.
아니, 루나도 잘했어요, 근데.
<laughs>
방금 얘기한 게 고칠이잖아.
아, 이 소리가 들리는구나. 아.
B 올, B 올, B 올.
아, 뽑혔다.
B설대 셋.
어, 뒤, 뒤, 뒤.
B설대, 샤.
나이스.
아, 이게.
오, 홀려. 오케이.
아, 우리 팀 칼치기 넘어라.
누가 톡방 들어오신 것 같은데? 아닌가?
의형님 들어오셨다고?
두루 형님 안녕하세요.
좋은데? 안녕하세요.
두루 형님 임원이잖아.
그치.
들어올까?
아!
아, 밑에 계시구나. 내가 내려가야 되겠다.
아니, 저기, 고치를 내리면 돼.
저 왜 안 움직여? 누구지?
기회다. 기회다. 나이스. 나이스.
이런 게 어딨어. <laughs>
어, 저기 있다.
B, B1, B에 칼치기 하나.
나이스.
아, 나야.
어, 칼치기.
B에 칼치기 하나.
나이스.
그냥 이름을 불러주세요.
어, 태풍님 짱인데?
아, 이름 모르겠고요.
없어. 없어, 없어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.
커시명님 칼칙인데 큰일 났네.
칼치기야?
200이야.
아이.
칼치기 아닌데?
아니네.
칼치기 아닌데?
아니네.
칼치기 아니야. 나 두 번 죽었어, 두 판.
완전 낚였는데, 지금 해군님한테? 해군님 이래도 돼요, 지금?
야.
와, 낚았네.
아, 맞다, 톡. 두루 형님 올려드려야지, 참. 잠깐만요. 지금 마이크 안 되시는 분, 스나님 내리고.
저희 PVP 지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세요.
다 뒤에, 뒤에.
지금 두루 형님 안 계신데?
어우.
뭐?
나이스.
아, 까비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잠깐.
아콰가 지금 마이크 안 되니까 일단 내릴게, 아콰야.
아.
너 일부러 꼴찌하는 거지?
응, 아닌데?
조커는 두목이니까 보상 같은 거 버리자. B에 하나.
아, 나 지금,
중길에 둘, 중길 셋, B 다수.
난 설태다.
아, 나.
아싸, 한 명 낚았다.
아, 왜 칼치기를 안 돼요?
어디 있지?
저기 있다.
어, 뭐야? 우와, 깜짝아. 아, 씨.
엄마.
아,
아,
나이스.
네.
예.
끝났는데?
자, 지금 등수 확인하세요.
아,
나 3등.
이긴 팀, 아, 예. 잠깐만, 이거 등수를 어떻게 해서 줘야 되지? 스샷 좀 찍어놔, 아카야. 아카야, 이거 스샷 찍어놔. 스샷 찍었어, 아카야? 아카야, 스샷 찍었어?
아, 그 뭐야. 나 녹화하고 있으니까 그냥 좀 이따 보면 되지 않나요?
아, 그렇게 해서 봐도 되겠다.
스샷 찍어서 이따, 이긴 팀 점수 다 합산해서.